삼정 그린코아 오사 타입 투룸 물건 되겠습니다. 들어와서 어, 입구에 신발장이 있는데 신발장 딥다 크게 설치되어 있네요. 신발장 맞은 쪽으로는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곳은 침실 일 되겠습니다. 침실 일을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세 개, 그리고 한 삼십 센티미터 더 가야 되고요. 이곳은 하나, 둘, 세 걸음 정도 됩니다. 방향은 남향 방향 되겠습니다. 위 위로 에어컨 한 대 설치되어 있고요. 이번에는 침실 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침실 이 마찬가지로 하나, 둘, 세 걸음에 삼십 센티미터 더 가야 되고요. 이곳은 하나, 둘, 세 걸음 정도 됩니다. 이곳으로 옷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옷장 옆으로 서랍장, 그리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과 거울 옆으로 수납 공간이 되겠습니다. 침실 이에도 에어컨 한 대가 설치되어 있고요. 이곳은 화장실 되겠습니다. 세면기, 양변기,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곳은 거실과 주방 되겠습니다. 이곳에 에어컨 한 대, 아, 네, 상부는 냉장고, 하부는 냉동으로 되어 있고요. 이 밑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. 어, 밥통 놓고 전자레인지 수납 공간, 이쪽도 수납 공간, 수납 공간이 꽤 여유가 있습니다. 이쪽은 팬트리 공간인데 팬트리 공간이 꽤 넓습니다. 주방은 디귿자 주방으로 세탁기 위에 이 구 쿡탑 그리고 후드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설거지하는 싱크만 큰 거 앞쪽으로 외부 창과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식탁에서부터 거실 끝까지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걸음 되겠고요. 혹은 하나, 둘, 세 걸음 정도 되겠습니다. 상기 오사 타입 물건은 끝자락에 있기 때문에 양창 물건 되겠습니다. 이쪽은 영종도와 강화도가 바라보이는 그런 view를 가지고 있고요. 청라 노을이 아름다운 서쪽 조망 되겠습니다. 이쪽은 남쪽 방향 되겠습니다.
이쪽에서 보면 요 양쪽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. 서랍장 이 단, 이 단 총 사 단 되어 있고요. 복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이구, 복층 엄청 넓습니다. 거실에 에어컨 한 대 설치되어 있고요. 상기 물건의 매매, 전세, 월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청라 골드클래스 부동산 공삼이 오칠구 천이백으로 연락 주시면 아주 아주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